이런 이중 두뇌선을 갖고 있으면 천재의 기질을 타고났으며 아이가 이런 두뇌선이라면 잘 키우셔야 됩니다. 천재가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손금도사 핸들러입니다. 천재가 되는 손금입니다. 정확히는 사례자분은 이미 천재의 기질을 갖고 있는 손금입니다. 아이큐가 160 이상이며 이 두뇌선은 두뇌의 기질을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으며 두뇌선으로 천재성을 볼 수 있어요. 두뇌선이 두 개 나와 있으며 위에 두뇌선이 아래보다 길고 두뇌선이 더 발달이 되어 있어요. 두뇌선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입니다. 제2화성구로 뻗어나가는 두뇌선은 생각의 깊이가 남들보다 깊고 위에 있는 두뇌선이 아래 두뇌선보다 아주 길고 강합니다. 식물도 원줄기가 강해야지 잘 뻗어갑니다. 운세도 마찬가지며 운세를 지탱하는 원줄기인 메인 두뇌선이 강하고 제2화성구로 잘 뻗어 있어 두뇌의 질과 양을 향상시킵니다. 이런 이중 두뇌선을 갖고 있으면 천재의 기질을 타고났으며 아이가 이런 두뇌선이라면 잘 키우셔야 됩니다. 천재가 됩니다.